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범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어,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요 에어팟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요즘 유독 길거리를 지나다니다 보면은 요 에어팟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어요. 저도 밖에 나가서 걸어 다니거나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탈 때 요 에어팟을 착용하신 분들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진짜 없었었는데 요새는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에어팟 어, 음질은 어떤지, 뭐 착용감은 어떤지, 뭐 이런 거 등등 아직 구매하시지 않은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한번 어, 많은 리뷰들은 있지만 한번 개인적인 의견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가격에 대한 얘기인데요. 사실 그냥 다른 거 없이 가격이 비싸다는 그런 이유보다는 어, 블루투스 이어폰이 가격에 비해서 요 에어팟은 괜찮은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우선 저는 이 에어팟을 사용하기 전에도 어, 보스에서 나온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이어폰도 그냥 저렴한 이어폰이 아니라 좀 가격대가 있는 이어폰이어서 어, 에어팟을 보고 막 그렇게 엄청 비싸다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음, 조금 비싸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블루투스 이어폰인데 굳이 저 가격 주고 사야 할까? 라는 그런 생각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저도 약간은 그런 생각을 가졌었기 때문에. 근데 일단 가격에 비해서 엄청 좋은 음질의 이어폰은 아니에요. 근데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서 이 정도 음질을 낼 수 있는 이어폰은 어, 제가 지금까지 써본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서는 이 에어팟 말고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이제 삼성에서 나온 블루투스 이어폰도 있고 비앤오에서 나온 이어폰도 있고 보스에서 나오는 요새 블루투스 이어폰도 있고 여러 가지 블루투스 이어폰들이 있지만 어, 일단 에어팟은 가격에 비해서는 조금은 음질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 애플에서 나오는 이어팟 자체가 음질이 굉장히 깨끗하고 균형이 잘 맞춰져 있는 그런 이어폰이잖아요. 근데 이 에어, 에어팟도 그런 이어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음질과 마이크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음질은 앞서 얘기도 해봤지만 일단 음질 자체가 안 좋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일단 이어팟 자체도 음질이 좋기 때문에 요 에어팟도 어느 정도 믿고 사는 그런 느낌은 있었거든요. 근데 이어팟은 굉장히 균형이 잘 맞춰져 있는 그런 이어폰이라면은 이 에어팟은 이어팟에 비해서 아주 조금 저음이 강화되어 있어요. 근데 그건 제가 느끼기에는 블루투스 이어폰이기 때문에 일부러 약간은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썼던 이어폰 중에 브리츠에서 나온 이어폰이 있었는데 그 블루투스 이어폰은 소리가 뭔가 굉장히 떠 있다고 해야 될까? 떠 있고 약간 고음역대로 갈수록 찢어지는 그런 느낌의 음질이었거든요. 근데 요 에어팟은 볼륨이 커지든 작아지든 아주 고르게 음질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이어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크는 요 에어팟을 이렇게 보면은 마이크가 요 밑에 있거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밑에 마이크가 있어요. 이 마이크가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요 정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리가 조금은 멀어요. 거리가 멀어서 말을 할 때 실내에서 전화 통화를 하고 이럴 때는 상관이 없는데 외부에서 통화를 하게 되면 외부가 굉장히 좀 시끄럽잖아요. 차가 다니기도 하고 사람들의 말소리도 있기 때문에 좀, 음, 작게 말했을 때는 상대방이 잘 못 알아듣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크게 말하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마이크의 음질 자체는 그래도 상대방이 들었을 때 굉장히 잘 깔끔하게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질과 마이크는 음, 괜찮다. 블루투스 이어폰인데 정말 좋, 정말 좋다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괜찮다. 쓸만하다. 그 정도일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이기 때문에 배터리 사용 시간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요. 어, 우선 요 에어팟이 완충되어 있을 경우에 한번 착용하고 듣는데 다섯 시간까지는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다섯 시간 후에는 이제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이 에어팟 케이스가 충전을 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끼고 있다가 여기 이렇게 넣, 넣고 이렇게 충전을 할, 했을 때, 어, 총 하루에 다섯 번 정도를 완충을 할 수가 있다 해요. 그래서 하, 한 번 플레이 시간이 다섯 시간이니까 음, 총 플레이 시간은 스물다섯 시간인 거죠. 그래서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저도 이 에어팟을 완충을 해놓으면은 매일매일 충전을 하지 않고 보통 이틀에 한 번? 사, 이틀에 한 번도 안 해요. 거의 한 삼 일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정도 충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급하게 이게 배터리 용량이 영 퍼센트로 떨어졌을 때는 이렇게 넣어놓고 한 십오 분 정도 충전을 하면은 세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양이 배터리가 충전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케이스의 완충 시간은 저도 잘 모르는데, 음, 케이스의 완충 시간은 제가 그냥 느꼈을 때는 보통 한 시간 정도는 안 걸리고 한 시간 이내로 케이스가 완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배터리 사용 시간에 제약을 받지 않는 그런 블루투스 이어폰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어, 편의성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요. 편의성은 확실히 어, 유선 이어폰들에선 절대 느낄 수가 없죠. 블루투스 이어폰. 블루투스 이어폰은 일단은 편리하기 위해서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블루투스 이어폰들도 굉장히 편한데, 근데 다른 블루투스 이어폰에 비해서 이 친구는 neckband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귀에만 착용하고 있는 거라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게 엄청 가볍거든요. 엄청 가벼워서 좀 이게 약간 단점일 수도 있는데, 저는 요새도 약간 그러거든요. 이걸 착용하고 있으면은 음악은 나오고 있는데, 아, 음악 한쪽에서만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 한쪽 빠져가지고 한쪽만 나오고 있는데 내가 두 쪽 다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이게 그게 왜냐하면 이제 일단 이게 오픈형 이어폰이기도 해서 외부 소리가 막 차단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외부 소리가 좀 들리기 때문에 그런 착각이 들 때도 있고, 그리고 일단 가볍고, 저는 버스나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는데 사람이 많으면은 유선 이어폰은 이렇게 착용을 하고 다니다가 걸려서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막 빠지거나 핸드폰도 떨어뜨리고 뭐 이런 불상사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요 블루투스 이어폰 에어팟은 그런 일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내 생활에 진짜 편리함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착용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더블 탭을 하면은 뭐 자기가 마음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시리를 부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음 곡을 재생할 수도 있고, 일시정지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일시정지는 이렇게 에어팟을 한쪽을 뺐을 경우에는 이 에어팟에 센서가 있어서 내 신체를 인식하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일시정지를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한쪽을 빼는 것만으로도 일시정지가 되고 다시 착용을 했을 때 재생이 되는 그런 편리함이 있어서, 제가 음악을 듣고 있는데 주변에서 말을 걸으면은 제가 음악을 일시정지를 누르고 이어폰을 빼고 이렇게 말을 다시 들어야 되는데, 이 에어팟은 굳이 그런 저의 불편함을 없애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에어팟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안 빠지냐라고 물어보는데, 어, 이거는 네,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빠지고 안 빠지고 제가 그 사람에게 어, 너 절대 안 빠져 이렇게 말해줄 수는 없는데, 우선 제가 느낀 바로는 일단 저는 이걸 구입하기 전에 그냥 구입한 게 아니라 아이폰에 기존 패키징 되어서 오는 이어팟을 이렇게 귀에 착용을 하고 막 헤드뱅을 했었어요. 그럼에도 안 빠져가지고 저는 이거를 구매한 거거든요. 그래서 구매하시기 전에 이 에어팟을 미리 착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은데, 어, 애플 샵에도 이거를 착용해 볼 수가 없으니까 착용을 해볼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 더 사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은데. 네, 여튼 그렇게 이어팟에 착용하고 이렇게 내 몸을 흔들어 보면서 이어팟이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안정적으로 귀에 착용이 되어 있다 그러면 이 에어팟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오늘은 그냥 에어팟을 아직 구매하시지 않은 분들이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어, 도움이 되실 만한 얘기가 있을까요? 있겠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여튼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에어팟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보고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이렇게 영상 찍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